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영, 예, 재미가 없는 시장이었죠. 자, 이유는 다 아실 거고 잠시 후에 또 설명드릴 텐데 저희 이천사백칠십여 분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죠. 어제 제가 오랜만에 댓글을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부탁을 드렸거든요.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고 올려드렸는데 어, 우리 지연님부터 시작해서 예, 성함을 모르겠네요. 예, 성웅님, 예, 최재율님, 그리고 어, 더이로운 티비님, 예, 고은숙님, 우리 종무님, 한, 오래되신 우리 진짜 원년 멤버 분들이시고요. 어, 우리 방방떠님도 그러시고, 예, 신뢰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 주셨네요. 김정식님, 예, 그리고 서영옥님, 아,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영상 챙겨보면 항상 내일이 기대됩니다 라고 말씀 주시네요. 고맙습니다. 우리 영옥님 멤버십, 예, 우리 회원이신 것 같, 어, 회원이신, 회원이신 것 같고요. 자, 우리 부모님 포항 부호, 예, 포항 가면 맛있는 과메기, 예, 소주 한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우리 저팔계님도 그렇고 한용이님, 예, 어, 럭시팡님인가요? 예, 정말 다들 많이 감사드리고, 알체라 어제 수익 챙기신 거, 어, 따봉입니다 라고 또 올려주셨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우리 진짜 더 많은, 정말 많이 댓글로 응원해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어, 오늘 영상에는 조금 더, 예, 이렇게 좀 인사도 좀 해주시면 다른 거 바라는 것보다 인사 함께 나눠주시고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 아저씨 때문에 그렇죠. 아이고, 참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울고 웃고 합니다. 예, 진짜 왜 이럴까, 예, 생각이 드는데, 뭐 증시가 고평가됐느니, 어, 이 금리 인하에 대해 보수적이니 어쩌저쩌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오늘은 또 신규 주택 판매 건수 이것 때문에 또 흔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어, 엔비디아가 강세를 볼 이유가 하나 있어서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요. 자, 내일 목요일, 예, 그리고 금요일까지, 아, 이번 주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물론 시장 부합치만큼 나오면, 예, 또 강하게 반등하겠지만 <laughs> 표정이 참 그렇죠. 예, 어쨌든 오늘 우리 시장, 시장이 또 영향을 받은, 예, 하락하는 영향을 받은 이유가 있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슈인데, 어, 알테오젠 키트루다 에스씨 에프디에이 승인 목표가 육십이만 원이 나왔어요. 예, 씨엘에스에이에서. 그리고 이틀 뒤에, 어, 이 외국계 증권사가 바로 유비에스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이 어제 반박, 어, 공지를 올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이유인데, 또 이놈들이 어, 비만약 시장이 또 하향 조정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백팔십 조에서 무려 이십팔 조까지 하향을 해버렸어요. 참 공매도 세력과 결탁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오늘 우리 비만 치료제로 바이오가 강하게 임상부 이슈도 있었지만 강하게 끌려 올렸던 섹터가 차익 매물 맞고 쏟아져 내렸죠. 물론, 어, 우리 진짜 히든주, 예, 여러분께 강조드렸던 아, 이제 그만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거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치매, 비만, 치매, 희귀질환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설명드렸고 이제 아실 만한 분 다 아시고 있고 우리 멤버십 식구분들도 보유하실 분들은 다 보유하셨고 시간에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 걱정이 없죠. 예, 전혀 걱정이 없다 말씀드리고 다시 반등하게 될 겁니다. 먹거리는 돌고 도니까요. 자, 엔비디아 말씀드렸는데 알리바바가 투자를 했다라는 소식이 올라왔어요. 장중에 알리바바 팔 퍼센트, 그다음 엔비디아도 일 퍼센트인가 프리마켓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사실상은 알리, 이게, 이게 재밌는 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제도 제가 그 얘기 드렸는데 엔비디아가 인텔에 투자를 했고, 예, 그리고 어제는 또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를 했다라고 했죠. 근데 얘네가 이 투자를 받아서 다시 얘네 칩을 구매하니까 이거 돌려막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우려감, 예, 그래서 에이아이 버블 논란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어, 삼성전자는 오후장에 좀 반등을 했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대로 지키지를 못했죠. 자, 이런 이슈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이거는 아직 우리가 판단할 만한 영역이 아니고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로봇의 에이아이를 연결하는 physical 에이아이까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고평가에 만회할 게 아니다. 물론 고점에 대한 차익 매물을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 댓글도 좀 많이 더 다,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제 그 댓글 한 분, 단분 있었는데 에스바이오메딕스, 예, 에스바이오. 오늘 그 얘기도 잠깐 또 드릴 텐데 오늘도 플러스 거의 삼 퍼센트 반등했죠. 물론 에스바이오뿐만 아니라 제가 종목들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고 있는 거 보면 뭐 원전이든 조선이든 반도체든 다 봅니다. 어, 바이오도 당연히 보고. 근데 여기에서 제가 에스바이오를 오랫동안 안내를 드렸고 여러분들 그 시간이 걸리고 있어서 손실 중이신 분들, 물론 지금 또 수익 중이신 분들 꽤 많죠. 이거에 대해서 exit를 해드릴 때까지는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어, 방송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오랫동안 드려왔어요. 그때 어떤 분이 아이고 무슨 금리 인하만 되, 되면 올라간다고 일 년 내내 떠들었다, 뭐 오랫동안 얘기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지금 되게 단편만 보신 것 같아요. 정말 제가 그랬을까요? 예, 그건 아닐 겁니다. 그 중에 일부가 그런 이유, 이유가 있었다라고, 어, 안내를 드려왔는데 이제 손실 중이시니까 그냥 화딱지가 나서 그렇게 표현하신 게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 자, 특징 좀 빠르게 볼까요? 러시아 항공기 격추시키겠다. 어, 그리고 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예, 또 허풍 떠는 것 같아요. 예, 워낙, 예, 푸틴이 말을 안 들으니까. <laughs> 예, 그래서 오늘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한화 시스템, 예, 강하게 반등했고 신고가도 가고 이랬죠. 예. 아휴, 하여튼간 트럼프는 진짜, 예, 쓰레기 중에 갑 of 쓰레기 아닌가. 죄송합니다. 이제 샤페론이 갑자기, 예, 탈모, 예, 원형 탈모 얘기인가요? 그것 때문에, 예, 강하게 상한가를 갑자기 치고 올리면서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바이오에서 오늘 얘가 하나 해줬죠. 아마존이 투자를, 하-, 창홍자의 실사를 갔다. 예, 에스엠알 실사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 원전적으로 강세 이유고, 아, 우리도 한 종목 들어갈까 하다가 있는 거 정리하냐고, 예, 마무리를 했는데, 어쨌든 이게 실사가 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체코 대통령 만나가지고 회담에서 우리 기술 뭐 오르비, 아니, 오르비텍이 아니죠. 아, 그 종목 뭐였지?
예, 한 종목 더 있죠. 하여튼 그 두 종목이 강하게, 예, 또 치고 올렸던, 예, 또 이거 얘기하면 또 찝찝해가지고 잠시만요. 어, 우, 우진이 최근에 강세를 보였었잖아요. 내일 또 갈 것 같고, 아, 에너토크였네요. 죄송해요. 이거를 아까 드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왔네요. 에너토크. 왜냐면 이게 앞전에 꼬리가 이렇게 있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설마 또 가기서 반짝하고 밀리진 않을까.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급이 강하게 이렇게 쏠리기 있었기 때문에 오늘 다 여기서 삼 거래일 동안 왜 기관은 사 거래일째 두산을 담고 있, 있, 있거든요. 물론 이 안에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해서 내일 시세를 좀 봐야 될 텐데, 만약에 내일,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간다 그러면 육만 칠천사백 원 돌파 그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가 늦지 않다. 그럼 칠만 원 위에서 매도할 생각하시고 들어가도 늦지 않겠죠. 얘네가 어쨌든 다시 긁어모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구간에서 일단 exit를 할 거란 말이에요. 몰리면 개인이 따라 붙으니까 그때부터 팔기 시작할 거니까. 예, 그거 우리 체크하면서 대응하면 좋겠다. 잠깐 말이 샜는데 말씀드리고요. 자, 리튬 아메리카 폭등. 예, 이거 뭐 미국 정부에서 투자할 수 있다. 그 지분 투자 얘기인데 십 퍼센트 정도 투자한다 그러니까 뭐 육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었죠. 그래서 아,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지금도, 어, 시간에서 대체거래소에서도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데, 예, 올렸던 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이것도 내일 추가 시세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예, 포스코 엠텍 오늘 뭐 미증시에 뭐 별다른 영향만 없다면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미래 나노텍 이런 회사들이 내일 추가 시세가 좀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특징주 알려드리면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셨다가 추가 시세가 붙는지 안 붙는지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 종목 올려드리는 거 아니니까요. 자, 우리 멤버십방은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 한국 첨단 소재 플러스 삼 퍼센트 수익 마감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아침에 장 초반에 어제 보니까 양자 관련주들 급등세가 나와서 한국 첨단 소재 원래는 어제 갔어야 되는데 어제 한번 밀어내더라고요. 예, 밀어내는 걸 보면 삼천육백 원 이하에 들어갔는데 요놈들이 만드네. 저 그 생각이 들어서 어제 매도 안 했습니다. 어, 보유하시자고 안내를 좀 드렸고요. 얘네도 뭔가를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는 회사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토시 홀딩스하고 연결돼서 걔네 최대 주주잖아요. 어, 비트맥스, 그리고 한국첨단소재, 어, 그리고 디지피, 이름이 웃기죠. 그 회사들과 뭔가를 지금 계속 쿵짝쿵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천육백 원 이하에 이렇게 들어갔다가, 예, 전일 좀 밀렸어요. 근데 보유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강하게 반등세 갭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고가, 예, 팔고 나니까 오천 원까지 또 올라, 오천오십 원까지 올라가지고 추가 시세가 나왔어요. 아침에 장 분위기가 조-, 나쁘지 않았는데 급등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정리 안내를 좀 드렸고요. 예, 삼 퍼센트 정도에서 안내 드렸고 오후장 들어와서 이렇게 폭등세가 나왔죠. 예, 오 분봉. 예, 이렇게. 아, 아깝습니다. 물론 아깝지만 어쨌든 익절하고 마감했으니까, 예, 축하드리고요. 자, K사인도 마찬가지. 이거 보안 관련주, 그리고 삼성 페이 블록체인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이어서, 어, 이것도 우리가 추천 들어갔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K사인도 빠르게 볼게요.
차, 왜 제가 이거 알려드리면 여러분 이런 생각하셔야 돼요. 아, 김 부장은 이걸 왜 샀을까? 이거 왜 공략했지? 왜 추천을 했을까? 자, 그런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다 방송에서 만, 말씀을 드렸나? 자, 이렇게 폭등세 이후에 이 주가 흐름들을 보시면 재밌는 게 뭐냐면 중간중간에 빠질만 하면 거래량이 들어와서 한 번씩 핸들링이 나옵니다. 자, 이런 게 중요해요. 누군가 주가의 흐름, 이 흐름이라는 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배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배열이 있고 역배열이 있어요. 횡보를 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런 거래량들이 들어와서 물량들을 한 번씩 회전시키면서 추세가 역배열을 꺾이지 않게 만들어주느냐. 여기서 내릴 수 있는 걸 잡아줬고요. 내려오는 걸 잡아줬단 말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십일선 회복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일선을 또 타기 시작을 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때쯤 들어갔나 그럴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반짝 만 삼천 원대 약수익이 나왔을 때 이때 다 exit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또 눌렸다가 오일선 지지하는 거 보고 있었는데 오늘 강하게 반등세가 나오면서 급등을 해버려서 이 전고 구간을 결국 뚫어버렸죠. 예, 결국 이 구간을 뚫어버렸습니다. 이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어쨌든 우리 십일 퍼센트 브이아이 들어서 exit했고 장중고가 무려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오늘 분위기가 조금 그랬어요. 예, 급등해서 exit 안내를 드렸는데 눌렸다 또 가고 눌렸다 또 가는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끊어드렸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끼가 좋다 보니까 삼성 관련 이슈가 붙었죠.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추가 시세가 오늘 시장에서 나오면서 급등했다. 예, 어쨌든 공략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어, 나 삼 퍼센트 먹었어, 이 퍼센트 먹었어, 괜찮습니다. 뭐 케이사인 십 퍼센트 먹었어, 아니다 김부장 늦게 봤는데 이십 퍼센트더라, 이제 이십 퍼센트 먹었어, 이런 것도 좀 올려주시면 댓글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알고 싶어요. 여러분들 수익 잘 챙기셨는지. 자, 김부장 텔레그램 구독을 해주실 분들은 예, 멤버십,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하듯이, 아, 물론 유튜브는 제가 마음에 들어서 김부장 영상을 꾸준히 보고 싶어 하시는, 어, 우리 애청자분들이 계시는 거지만, 어, 텔레그램은 예, 저는 수익을 안겨드린 리딩을 여-, 그 브리핑해드리고 리딩해드리고, 어, 그 길목까지 안내를 드리면서 함께 동반 성장하는 목표를 합니다. 그래서 매일 여러분들께 잘하든 못하든 최선을 다한 결과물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를 통해서 십만 원을 버셨던, 이십만 원을 버셨던, 백만 원을 버셨던, 뭐 현대 에이디엠처럼 팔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던, 어, 진실되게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도 구독 신청하실 분들은 팔 영 삼 오 육 칠 동행이라고 남겨주세요. 아, 나 김부장 원래 할 계획이 있는데, 어, 우리 저기 다음 주가 추석이야. 어, 추석 다 끝나고 할게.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날짜에 선택하셔서 진행하실 수도 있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부담 없게 진행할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건 시장을 매일 보셔야지 여러분 실력도 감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볼게요. 제가 어제 쇼츠 영상에서 올려드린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다음, 어, 어, 다, 어, 그 다음이 참 죄송해요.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어, 진행이 된다. 이게 내년 상반기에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상장사 인수하려면 돈이 두 배로 뛰어요. 그럼 빨리 할 거는 올해 안에 처리를 해야겠죠.
이제 구월 다 지나가니까 십, 십일, 십이, 삼 개월 남았습니다. 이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다 보니까 하려면 빨리빨리 진행을 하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내년 되면 상반기에 더블로 뛰니까 미리 할 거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어제 뭘 안내드렸죠? 자, 비올과 코오롱 모빌리티가 공개 매수를 하고 자진 상폐하면서 거품 물고 급등을 했죠. 예, 그것 때문에 더존 비즈온, 예, 이것도 우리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던 종목이에요. 꿀 수익을 같은 펄이 있었는데 이거 플러스 스테이블 코인, 어, 이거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꿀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추가로 이달 말, 이달 말에 에스피에이의 공개 매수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 내지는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모펀드가 이렇게 인수하고 나서 이 두 회사 비올이나 코오롱 모빌리티는 완전 자회사로 이제 들어가는 거긴 한데, 어, 상폐가 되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회사들 오스템 임플란트, 뭐 루트로닉 이런 회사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이 사모펀드가 인수하고 자진상폐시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결정된 건 없어요. 물론 중요한 건, 제일 중요한 건, 어, 공개 매수. 예, 그게 십이만 원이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어, 더존비즈온 짧게 볼게요. 예, 더존비즈온. 어, 어제 들어갔어요. 어제 구만 얼마 되었습니까? 백 원에서 뭐 백오십 원, 예, 이백 원 요 사이 들어갔나? 자, 요 정도로 어제 들어갔고 이 오일선 추세 깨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조금 시장이 너무 좀 답답하긴 한데 구만 삼백 원 올랐다, 구만 오백 원 올랐다가 종가는 뭐 구만 천삼백 원이에요. 약수익권에 있습니다. 자, 근데 어제도 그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십이만 원에 만약에 어, 우리가 예상을 하는 바램대로 회사도 마찬가지고 회장도 십이만 원이면 잘 쳐주는 거다. 이게 또 시장이 무너지거나 밀리면 이 회사가 매출이 탄탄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겠지만 어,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빠진단 말이죠. 오만 원대로 내려올 수도, 아니 육만 원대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회사를 정리할 생각이 있으면 매도를 한다면 주당 십이만 원에 매도한다면 오십 퍼센트 예, 꽁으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어, 이 앞전에 했던 것들을 기억, 생각, 했던 회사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비올이나 코오롱, 코오롱 모빌리티. 자, 저는 분명히 말씀을 다 드렸고, 우리 멤버십방은 들어갔고, 우리 구독자분, 주식상의 애청자분들도 어, 한번 관심 있게 소액이라도 담아보시든가, 어, 챔, 어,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안내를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제가 쇼츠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아이스크림 미디어 기억하시죠? 폭탄 배당. 이번 달 말일까지, 삼십 일까지니까 내일이, 모레죠? 아, 내일까지인가? 예, 삼십 일. 아, 맞네요. 이십육 일까지. 이거래일 전인데 주말 빼고 이십육 일까지는 보유를 해야만 배당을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오백오십삼억이 준비가 돼 있는데, 물론 비율만큼 여러분들이 얼마큼을 투자하신 거에 따라 틀리겠지만, 자, 이게 지금 이것 때문에 승계자금 목적 자금 조달을 하는 것 때문에 어, 얘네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배당을 활용하겠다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실 게 있어요. 이 지금 아이스크림 미디어라는 회사 제가 짧게 볼게요. 어, 우리 요것도 제가 한번 안내를 드리고 일봉으로 가볼게요.
이날 안내를 드렸죠. 이날 안내 드리고 다음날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십 퍼센트까지 삼만 원까지 보세요라고 이제 쇼츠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삼만 원까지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시가가 이만 육천팔백 원이었기 때문에 공략하셨다 그러면 충분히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넉넉히 챙기지 않으셨을까 아, 생각을 좀 해보는데 뭐 꼭 십 퍼센트가 아니더라도 수익 챙기셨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자, 오늘 다시 들어갔어요. 예, 다시 오일선에서 반등하는 거 보고 들어갔는데 이 차트만 놓고 보면 거래량도 제법 터졌고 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려서 어 이건 이제 exit 물량이 좀 많이 나왔구나. 그러면 예, 외국인들 삼십이억, 예, 삼십이억입니다. 삼백억이 아니고. 자, 이게 물량이 좀 나왔는데 오늘 반등하는 걸 보고 아, 요거 말일 내일 모레까지니까 아, 한 번은 더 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삼만 원대까지는 힘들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이 전고 부근까지는 예, overshooting 감안하고 요 정도까지, 이게 지금 이 부분까지 올린 게 사실은 이 앞전에 삼만 천칠백 원, 예, 삼만 오백 원이니까 거의 상장 첫날 고가 부근까지 반등세가 한번 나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내일부터 예, 이틀 동안 추가 시세를 기대하고 요것도 알뜰살뜰 꿀 수익으로 마감해보겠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폭탄 배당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에스바이오메딕스 말씀드렸는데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어떤 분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봐 라고 말씀하시던데 어, 저보다 더 디테일하게 에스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오랜 시간 공들여 설명한 유튜버분들이 얼마나 있을까는 모르겠어요. 제가 물론 그만큼의 디테일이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어, 있는 그대로 모든 걸 다 설명드려 오긴 했거든요. 아이알 담당자분하고도 수시로 통화해서도 어, 결과도 안내를 드렸고요. 자, 추세가 변, 저, 전환된 건 이때 강세일 대표의 미국 임상 진출 계획 이상이 없다라는 것과 세계 최고 권위 저널 논문 제출에 심사 중인 거, 이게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아이알 담당자분, 그리고 이게 진짜 우리가 기대한 삼 대 저널, 예, 세계, 세계 최고의 저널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추가로 미국 이외의 국가에 진출한다는 것도 알려왔는데 당장은 아니지만 내년이죠. 이, 이 국가도 어, 도끼로 이마까 데스요, 어, 비사이로 마까 데스요, 이 나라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게 날짜가 멀지 않았죠. 그래서 오병영 증, 어, 한양증권 연구원이 얘기했던 것처럼 상업적인 성격이 강한 미팅을 가게 되는 건데, 아, 이거 저 pre-아이엔디 말고요. 이번에 가는 거요. 거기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고. 자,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이제 이 상부터 시작할지 삼 상부터인데 삼 상으로 바로 들어가면 어, 제가 볼 땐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이 현상도 기대할 수 있다. 예, 물량이 많지 않은 회사, 유통 물량이 많지 않은 회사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파킨슨에서 일상의 삼 상으로 바로 점프업하는 건데 일조의 가치를 받으려면 세 배 이상 올라야 된다 그랬잖아요.
물론 그게 임상 들어가 성공해야 되는 건데 그 기대감으로 주가는 가는 거기 때문에 미친 듯이 제가 볼 때는 막 올라갑니다. 그게 된다면. 근데 시간이 좀 걸리죠. 시간이 좀 걸려서 십오일 날, 예, 시월 십오일 날 실제 미팅을 하고, 아, 십일월 오일 날 미팅 끝난 결과를, 어, 회의록을 받게 된다. 그래서 보완할 건지, 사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지금 망한 상, 아, 죄송합니다. 예, 주분들 이렇게 섭섭하실라. 네, 우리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좀 달라졌어요, 우리 아이가. 예, 제가 이거 전고 오늘 돌파했습니다. 요 부근 돌파를 했어요. 아유, 지긋지긋한 꼬리표. 아, 이날 고가가 아시는 것처럼 이만 오천오백 원이었죠. 보이시죠? 근데 오늘 돌파를 했어요. 예, 돌파를 하면서 이만 오천육백 원. 아, 이거 중요한 건 시장이 이렇게 밀리는데, 이제 오후장에 조금 반등하긴 했지만, 이렇게 밀리는데도 오늘 누가 긁었습니까? 예, 금액도 크지도 않아요. 오억 오천. 외국인들이 이제 프로그램 통해서 긁어줬기 때문에, 예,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뚫어냈습니다. 장기평까지 사백사십팔 선까지 뚫어냈어요. 이상하다. 뭐가 있나? 예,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뭐가 있나? 제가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깨끗이 지워볼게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게 지금 추세가 이때하고는 달라요. 그쵸? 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기관은 exit 한 것 같은데 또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이제 따라붙어서 이제 이 상태로 간다면, 어, 물론 또 여기서 단파동이 하나씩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구간까지 이만 칠천사백 원 요까지는 올리다가 우리가 기대한 학술지에서 그 뭐 평가가 저평가됐다는 레포트 하나만 제대로 터져주면, 오병영 여-, 연구원이 하나만 더 써주시면, 아, 누가 아시는 분 없나요? 우리 아이알 담당 팀장님께서 한 번 더 그런 것도 좀 방구 뿡 끼시고, 어, 그런 것도 좀, 예, 저평가돼 있다. 세계적인 학술지 인정받았다 그래서 레포트, 레포트와 함께 빵 나온다 그러면 삼만 원 당연히 뚫어볼 수밖에 없겠죠. 예. 아, 기대를 좀 해봅니다. 이 강한 진짜 우리 이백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렸던 이 강한 파동이 이 구간에서 물론 여기까지 바로 올리진 못할 것 같고요. 어, 내년 임상까지 그 기대감을 여기서 눌렸다가 다시 가더라도, 예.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학술지 기대감이라든가 에프디에이 그 프리아인디까지 간 다음에 여기까지 돌파를 했다가 이제 눌리겠죠. 예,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가, 강하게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아라. 왜 에스바이오메딕스만 하냐? 저는 에스바이오메딕스만 한 게 아니라 제가 오랫동안 안내해서 여기서 안내를 드려서 무료방에서부터 계속 보유 의견 드렸고, 이 폭등에서 이백 퍼센트 챙겨드렸던, 여기서도 수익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고, 여기서 추세 전환하기를 한 번 더 들어가서 안내를 드리다가 이제 안 좋은 상황이 좀 와가지고 추가 매수 또 안내를 드렸고, 가능하신 분들은. 그리고 여기서 수익권이었다가 또 밀리니까 속상해서 여기 시장이 좀 무너졌었죠. 예, 작년, 작년에 조금 시장이 좀 안 좋다가 이때도 좋은 결과 나왔다가 올해도 상반기에 별로 그닥 재미가 없었다가 이제 조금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내를 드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응원하고 으쌰으쌰 하자는 마음으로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이런 종목들, 예, 그리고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안에서 여러분들과 장 보면서 어, 단타라 단기 스윙 이런 종목들 끌고 가고 있는 종목들도 여러분들 보실 분들은 예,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